음. <clears throat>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인 스펄전 목사님이 계십니다. 우리 교회, 교계에는 너무도 잘 알려져 있는 인물인데 이분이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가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촛불을 보고, 촛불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전기불을 주신다. 전기불을 보고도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 영원히 사라지지 아니하는 천국의 영광을 영광으로 비추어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이 참 깊은 의미인데 무슨 의미입니까? 작고 소소한 것에 대하여 감사하게 되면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신다는 얘기 아닙니까? 작은 것에 대하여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소소한 것에 대하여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는 무슨 큰 경사가 일어났을 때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당연히 감사해야 되지만 우리가 작고 소소한 일에서도 감사를 회복할 줄 알아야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 제가 아는 장로님 늘 운동하시고 건강하신 분인데 갑작스럽게 투석을 하셨어요. 투석. 신장 투석을 하시면서 이분이 저에게 하는 말이 뭐냐면 소변 보는 것이 이렇게 감사할 일인지 몰랐다는 거예요. 소변 보는 일. 여러분, 소변 보는 거 감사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근데 투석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 소변 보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 줄 알겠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배를 오래 탔어요. 배. 군생활 하다 보니까 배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저에게 있어서 배 탈 때에 고마운 건 뭐냐면 육지를 밟고 있는 것 자체가 고마운 거예요. 육지를 밟고. 여러분들도 한번 배 타고 한 다섯 시간 정도만 나가봐 보세요. 땅이 그리울 거예요. 육지가 그리울 겁니다. 일주일 보름 동안 막 배 타고 나가보면요, 땅 밟고 있는 것만 해도 고마운 거예요. 소소한 것에 대하여 감사할 줄 아는 거예요. 지난 주간에 제가 <clears throat> 한 주간 동안 감사의 제목들을 좀 살, 살펴봐라. 뭐가 감사한지를 좀 생각해봐라 그랬는데 여러분 숙제를 잘 하시는지는 모르겠어요. 잘 하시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평소에 내가 잘 몰랐던 부분들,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찾다 보면 오늘 이 스펄전 목사님의 말씀처럼 그 작은 촛불에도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전기불을 주고, 그 태양빛에 대하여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천국의 영광의 찬란한 빛으로 우리의 마음을 비춰주신다는 거죠. 우리 모두가 작은 것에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천국으로 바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 믿고 나면 우리의 마음이 천국이어야 돼요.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어딥니까? 하늘나라 이렇게 돼 있는데 늘 삶이 찌들고 어렵잖아요. 물질 때문에 힘들고 몸도 아프고 애들은 말을 안 듣고 남편은 이상하고 막 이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막 삶이 어려우니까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아니가, 아니가 되는 건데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겁니다. 눈이 열리게 되는 것이에요. 이 환경이 나를 어둡게 만들어 버립니다. 원래는 환한 세상이고 천국과 같은 세상인데 괜히 사람이 그냥 보면 화가 나고 막 이러는 것이거든요. 감사의 마음을 바꾸면 여러분들 진짜 눈이 떠지게 되는 겁니다. 그 어두웠던 안개가 확 벗기게 되고 진짜 진리의 세상을 여러분들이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이렇게 늘 작고 소소한 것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 그 마음 꼭 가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그럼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가 두 가지를 한번 정리하면서 마음의 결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목에 다 답이 나와 있어서 좀 시시하긴 한데 그냥 제목을 모른다 생각하고 함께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하는 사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나병 환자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한센병자이죠. 이 나병 환자들 열 명이 등장을 합니다. 이들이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소리를 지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멀리서 외쳤어요. 율법에 보면 이 나병 환자들은 성 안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성 밖에서 격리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부정한 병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멀리 서서 이렇게 예수님 앞에 소리를 지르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가서 제사장에게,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랬어요. 원래 이 나병 환자들이 병이 나았다라고 하는 이 완치 판정은 누가 내리냐면 제사장이 내려요. 그 자기 병이 나은 것 같다 그러면 제사장에게 찾아갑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보고 살펴봅니다. 그리고 다 나았다 이렇게 완치 판정 받으면 이제 성 밖에서 성 안으로 들어올 수 있고 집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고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서 제사장에게 보여라 이 얘기는 뭡니까? 네 병이 나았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가서 확진, 그 저기 완치 판정을 받으라 이 말입니다. 근데 사실 이 나병 환자들은 그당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는 낫지는 않았어요. 그냥 예수님의 말씀이 그런가 보다 믿음을 가지고 간 거죠. 제사장을 향하여 그들이 가는 것입니다. 근데 가다가 도중에 나병이 나았어요. 가다가 도중에 나았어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기뻤는지 오늘 십오 절에 보니까, 근데 그들 중에 한 사람이 이 이방인 취급당했던 이 사마리아 사람이라 그랬어요. 사마리아인은 이방인입니다. 혼혈인이에요. 혼혈인. 이 나병, 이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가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를 돌리고 있습니다. 그 이방인이 하나님 앞에 감사를 돌리고 있는 겁니다. 나머지 유대인들은 돌리지 않아요. 아마 이 나머지 아홉 명의 사람들은 너무 기쁘니까 제사장에게 걸어가면서 혹으로, 속으로 생각했겠죠. 이거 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갔다가 나으니까 더 기쁜 나머지 막 뛰어갔을 거예요. 제사장에게. 빨리 보이려고. 그리고 빨리 완치 판정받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얼마나 기쁜 일일까요? 그러니까 발걸음을 빨리 막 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 환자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 그 은혜를 누리고 기뻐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우리 찬양대 찬양처럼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속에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몰라서 그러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샘물처럼 강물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흘려보내주시는 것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 안에 거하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찬송하며 영광 돌리며 그 어디나 하늘나라 이렇게 찬송하며 기쁨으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도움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 이것을 누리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겁니다. 뭡니까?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세요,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그거 누리려고 그렇게 하는데 그거 먼저, 먼저 감사하는 것이 먼저다라고 하는 거예요. 감사. 오늘 본문에 아홉 명의 이 나병 환자들이 고쳐주신 것에 대하여 은혜를 누리려고만 지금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고 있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여러분들의 삶에 베푸신 은혜를 누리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 영광 돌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거룩한 주일 예배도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나에게 은혜 주실 것을 알면서 먼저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지난주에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누리는 게 아니라 먼저 감사 영광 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라 그랬는데 하나님께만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믿는 사람들이 자꾸 놓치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는 잘 감사합니다. 늘 고맙습니다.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하는데 사람에게는 잘 하지 않는 듯해요. 근데 여러분, 참된 성도라면 하나님께 감사 영광 돌리면서 동시에 사람들에게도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나병 환자가 병을 고쳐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제사장에게로 간 게 아니라 유턴, 돌아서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에게 명령했던 예수님을 향하여 갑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려서 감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병 환자가 보기에 예수님은 그냥 한 인간이에요. 한 청년에 불과하죠. 그러나 저분이 나에게 말해줬어. 저분이 나를 도와주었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와서 고맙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지만 그 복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사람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는 줄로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늘에서 복 떨어진 거 받은 사람 있어요? 없어요. 다 사람을 통해서 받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그 나에게 은혜의 통로로 사용되어진 사람들에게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 그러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한 해 동안 기도해 주신 거 감사하고, 여러 가지 많이 말씀으로 또 여러 가지 물질로도 이렇게 도와주고 목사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말 좀 해주시고 악수해 주시고 반가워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그러한 그 손길과 그러한 마음과 그 기도가 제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목회를 잘할 수 있게 되는, 뭐 잘한다기보다는 아니 목회를 잘 견디게 되는 그러한 힘이 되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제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도 서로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서로 간에. 왜냐하면 서로 서로 내가 옆에 있는 분을 위해서 기도해 줬거든요. 힘들 때 내가 그래도 기도해 줬고, 그래서 내가 나은 것, 나은 것이고, 또 주변에 있는 분들이 격려해 줬으니까 그래도 오늘 이렇게 버티고 있는 것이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찬양대 안 그렇어요? 맞죠? 함께 이렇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모든 것들도 서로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지만 서로 격려해 줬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우리 이렇게 옆에 있는 분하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속으로 아, 나 기도 많이 안 했는데 이렇게 이런 분들은 이제 앞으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시 한번 안 하신 분에게도 한 번 더 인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정말 여러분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거 알아요. 그리고 정말 기도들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바라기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는 먼저 감사를 드리고 사람들에게도 감사에 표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지만 또 하나 감사를 받는 사람도 되어야 돼요. 이게 오해하지 마십시오. 감사를 받는 사람. 오늘 본문의 사마리아 이 나병 환자가 자기의 병이 나은 것도 기뻐했지만 예수님을 기억한 거예요. 예수님이 뭐 다른 얘기한 거 없어요. 가서 제사장에게 보여라. 이 말하면서 제사장에게 갔는데 나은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으로 감사를 드리는 거죠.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나병 환자는 사람들이 가까이 가질 않아요. 옮을 수 있기도 되지만 부정하기 때문에 멀리합니다. 그리고 이 나병은 그 당시에는 저주받은 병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주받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벌받았다. 그래서 손가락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은 하나님께 벌받았어. 그러니까 얼마나 외롭고 소외됐겠어요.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지 않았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 앞에 나와 감사하는 그 사람에게 지금 이 예수, 오늘 말씀의 마지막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의 영혼까지도 구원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나병 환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고쳐주시기도 했고 또 영혼까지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로 인해서 그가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나병 환자, 이 한 명의 나병 환자처럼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예수님을 닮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선을 베풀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감사를 받는 사람이에요. 로마서에 보면 로마서 십오 장 이 절에 화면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네, 하나님만을 기쁘게 하는 게 아니고 누구를 기쁘게 하라 그랬습니까? 이웃을 기쁘게 하라. 그리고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사람, 사람들에게도 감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라 이 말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칭찬을 들어야 돼요. 고마워할 줄 아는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교회를 향하여 많을 수 있도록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죠. 선을 베풀고 불쌍히 여기고 덕을 세워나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여러 사람들을, 동역자들을 열거하면서 이 사람들 참 문안한다 이런 얘기하면서 브리스길라 아굴라에 대한 이 두 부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 두 부부죠. 이 사람에게 문안하라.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내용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사 절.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여러분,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사도 바울을 위해서 뭘까지 내놨다고요? 목숨까지, 목까지도 내놨다는 거예요. 생명을 걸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 초대교회의 모든 교회들이 그래서 뭐 한다고요? 이들에게 감사한다는 거예요. 감사한다. 그러니까 이 두 부부는 사도 바울에게 너무도 소중하고 감사하는 존재예요. 뭐 다른 사람들도 감사하지만 나를 위하여 목숨까지 내놓을 만큼 그렇게 헌신된 사람이다. 나뿐 아니라고 모든 교회들이 이 두 사람에게, 이 부부에게 얼마나 감사한 줄 모른다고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보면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얼마나 많이 바울을 위해서 또 교회들을 위해서 초대교회의 많은 성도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섬겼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를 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동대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선한 일을 하셨습니까? 어떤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덕을 세우고 또 도와주시고 사랑으로 섬겼습니까? 여러분을 향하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십니까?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감사하는 사람이 될 뿐만이 아니라 이제 내가 감사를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선을 행하고 덕을 세워나가며 이웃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러한 말을 많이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거 말을 들으려고 섬기는 건 아니죠. 그러나 그러한 말을 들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고마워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렇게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한 말을 많이 들을 수 있도록, 이웃에게 이웃을 기쁘게 하고 많은 선을 행하고 많은 사랑으로 섬기는, 그래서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으로서 덕을 세워나가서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며 한 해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은혜가 큰지 몰라요. 작은 것 하나 다 소중한 것들이었어요. 참 감사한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 은혜를 누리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감사를 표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를 표현하지 않은, 않는 것은 선물을 예쁘게 포장하고, 포장하고 주지 않는 것과 똑같답니다. 여러분, 선물을 예쁘게 포장했어요. 그리고 안 주면 <laughs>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감사를 안 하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 해 동안 우리 여러분 배우자에게 고생했다고 그렇게 꼭 얘기해 주시기를 바라요. 아멘입니까? 속으로는 뭐가 고생을 했어? 이렇게 하지 말고 정말 여러분 입술을 열어서 오늘 여러분 집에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배우자를 만나면 한 해 동안 고생 많았어. 꼭 그렇게 얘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렵지 않지요? 예. 그리고 자녀들은 부모님에게 한 해 동안 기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꼭 말씀하시기를 바라요. 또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잘 자라줘서 고맙다. 잘 커져서 고맙다. 힘들었지 수고 많았다. 이렇게 꼭 얘기해 주시기를 바라요. 어렵지 않지요? 하나님께는 감사를 잘하는데 왜 사람들에게는 안 하냐고요. 여러분, 내 배우자 때문에, 내 가족 어머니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버티고 살아가고 위로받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에 사람을 통하여 주신다라고 생각하면서 가족에게 꼭 그렇게 감사의 고백을 꼭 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여러분 구역 식구들은 우리 구역장님들에게, 부구역장님들에게 고맙습니다. 꼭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못 만나면 카톡으로 아니면 전화라도 해서 한 해 동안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를 바라요. 또 우리 구역장님들, 부구역장님들은 구역 식구들에게 한 해 동안 잘 따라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꼭 인사 나눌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는 감사, 또 사람들에게도 감사를 표현하는 감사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마치 이 나병에 걸린 열 명의 사람 중에 한 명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표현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내 주변에 더욱 열심히 선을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주일을 시작으로 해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고 덕을 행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만 기쁜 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이러한 말을 많이 듣는, 감사도 많이 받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감사가 넘치는 교회, 감사하는 사람, 감사받는 사람, 감사로 가득한 교회가 되어서 우리 동대문중앙교회 성도님들 각 가정들에는 그 어디나 하늘나라와 같은 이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찬양 한 곡 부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인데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신 감사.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으로 함께 같이 나아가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clears throat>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펴 응답하신 기도 감사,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해처럼 높으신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 길가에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귀한 가정 주심에 감사합니다. 건강 주심에 감사합니다. 일용할 양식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제가 감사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감사받을 수 있도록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감사로 넘치게 하시고 우리 가정도 감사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헤아려 볼 때 모든 것이 다 감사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 숨쉬는 것도 감사이고 우리의 가정에 따뜻한 평안을 주신 것도 감사하며 우리의 자녀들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을 평안으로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모든 위험에서 건지시고 모든 질병에서 고치시고 슬픔과 아픔과 절망도 있었지만 그 모든 어려움의 역경들을 딛고 여기까지 오게 하여 주신 은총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한 이웃에게도 감사하게 하시고 또한 감사를 받는 그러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입술에 감사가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고백이 커지게 하시고 서로를 향하여 감사의 마음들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천국과도 같은 가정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돌아볼 때에 역경이 많았습니다. 환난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고 근심도 많이 있었지만 그 모든 역경들을 이기고 오늘까지 오게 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인내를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견딜 수 있도록 힘 주시고 평안 주시고 건강 주시고 환경 열어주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됨을 인하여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도 가족들에게도 감사의 고백들이 입술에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감사를 받을 수 있도록 선을 행하고 또한 덕을 세우고 사람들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러한 우리 모든 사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같이 하나님 늘 감사를 받는 덕 있는 우리 모든 부부들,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천국과도 같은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성도님들 가정 가정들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준비하신 예물과 또 추수감사헌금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